시작하겠습니다.
어, 잠깐 잠깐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사 쿼터.
아직 안 끝났네. 오케이. 오!
쿼터 누르면 돼. 쿼터. 다운 다운.
어, 깜짝이야. 사십 대 삼십팔 맞나?
십 대 육해, 십 대 육해.
아, 삼십육. 삼십육. 삼십육이야, 삼십육. 오케이, 오케이. 어, 깜짝이야. 오케이.
스타트.
초유의 사태였네.
갑니다. 기근이 기근이 기근이.
Good shot!
큰일이다. 장수형 세상이다.
<laughs> 너 없으니까.
나이스 리바운드.
오?
와우!
와, 대박.
매워 매워.
대박, 대박. 오, 요즘 장난 아니다. 아우, 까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우, 아파, 아파.
기근형이 때렸어요. 기근형이 때렸어요.
사이, 사이. 샷. 음. 인플레이, 인플레이. 기근이 형이 뛰라 그래가지고 공은 안 보고 뛰셨어.
비디오 판독해서 가면서 여기를 몇 방을 맞는지 몰라.
<laughs>
누가 대성이 형 때렸어?
테크, 테크니컬. 영상 좀 이따 보자.
오우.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laughs>
큰일 났다. 장수영 세상이다. 나이스! 나이스! 옛날에 형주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 거야.
응.
그래서 우리가 맨날 원피스 보면 미호크 있잖아.
응?
원피스 알아?
원피스 알긴 아는데.
원피스에서 미호크. 미호크, 미호크 닮았다고 맨날.
요크? 뭐, 뭔데? 카운트? Treble? 아, 우리도 형주 이름으로 잘 안 불러.
뭐라고?
난쟁이. 어우, 어우, 어우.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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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까비.
나이스.
뭐 갑자기 밀리네. 장성 일부러 공격 안 하고 있었어.
조율.
<laughs> 나이스! 미호크? 미호크 느낌 있지.
<laughs> 존나 멋져. 일 분. 어우. 이거.
대석이 형이 참 잘 들어가.
음. 왜 컷?
되게 잘 들어가.
이십 초는 아니고 한 십, 한 칠 초.